혼전 임신으로 내년 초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입니다. 저는 대기업 신입사원이라 모아둔 돈이 조금밖에 없고 여자친구는 이천오백만 원 정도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집값 칠천만 원을 보태주신다고 했고 여자친구네는 예단 천만 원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이 모든 일에 간섭이 심하십니다. 신혼여행지를 정하면
여행사 들어보지도 못한 곳이구만. 왜 거기야?
하시며 바꾸라고 하시고 집도 대출 조금 받아 일억짜리 작은 평수에서 시작하려 했더니
그런 집에서 어떻게 사냐? 집에서 진짜 칠천밖에 못 해주신대.
하시며 결국 대출을 더 받아 일억 오천짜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혼수 이불을 계약했다고 보러 오라 하시더니 삼백만 원짜리 명품 이불을 고르시곤 하시더라고요.
내 계좌로 돈 보내라.
여자친구가 하니까
엄마가 해주는 거 아니야?
내가 왜 이불을 해주냐? 그냥 봐놨다.
하셨습니다. 저희는 정말 간략하게 준비해서 현금 조금이라도 들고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돈은 여자친구 돈으로 하고 본인이 혼수를 보고 다니시는 겁니다. 저한테 예물시계를 비싼 걸로 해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그것도 여자친구 돈으로 해준다는 뜻이었고요. 여자친구가
엄마가 명품으로만 혼수해서 모은 돈 다 쓰고 시작하면 그만큼 우리가 힘들어. 우리가 계획해서 짜놓은 게 있는데 알아서 할게요.
뭐 하니까 정말 기분 나빠하시면서 그럼 결혼식도 안 간다 이러고 계십니다. 부모님 마음도 이해되지만 결혼하면 결국 저희가 다 아껴 써야 할 돈인 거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잖아요. 저 중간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